안녕하십니까. 우리생애 법무사입니다. 오늘은 단순승인과 한정승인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속 받는 건 똑같습니다. 재산, 채무 모두 다 상속받죠. 단순승인도 한정승인도 모든 재산, 채무 다 상속받습니다. 그러나 책임의 범위가 틀립니다. 책임은 단순승인의 경우에는 전부 다 책임을 져야 되죠. 그러나 한정승인은 요거, 요게 중요합니다. 상속받은 범위 내에서 책임을 집니다. 예. 그럼 채무 변제를 어떻게 하느냐? 채무 변제는 책임이 전부가 지기 때문에 상속재산, 물려받은 재산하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재산, 그 모두 다 전체 범위 내에서 책임을 지는 거죠. 그러나 한정승인은 책임이 상속받은 범위 내에서 책임지는 거니까 상속받은 재산으로만 변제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고유재산으로는 변제 안 하셔도 되죠. 그러니까 내 재산으로는 변제 안 하셔도 됩니다. 상속받은 재산으로만 변제하는 게 한정승인입니다. 예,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